Game begin.
진세님, 얼음이 녹으면 물이 되잖아요.
그쵸.
근데 얼음이 죽으면 뭐가 되는지 아세요?
얼죽아. 얼음이 죽으면 아이스.
땡. 다이빙이에요.
깊은 뜻이 있었네요.
네. 조선시대에 얼음을 보관하던 장소가 어딘지 아세요?
서빙고?
빙고. 저희가 또 이렇게 미연님 대신해서 불법 점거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쵸. 아무래도
사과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일어서세요.
그럴까요?
네, 사과를 좀.
네.
영상 시청해주시고 있는 많은 분들, 더 죄송한 표정 지어주실래요? 네.
아, 죄송합니다. 예.
저희가 이제 존재가 princess, 어쩌면 범죄
그래서 눈물이 나가지고, 아, 죄송해요.
princess 미연님 대신해서 이렇게 멍 때리러 나왔거든요. 부디 넓은 아량으로 예쁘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네, 정말 죄송합니다. 네.
자, 다시 멍 때리러 가볼까요?
예. 네, 네. <clears throat>
멍 때리는 것도 사실 잘하려면 훈련이 필요하거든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침착하고 침착성.
침착맨.
이런 상황에서도 웃지 않는 침착성.
아,
소품들이 있는데
오, 재밌는 게 많네.
일단 좀 스포가 되니까 서로 좀 안 보고 준비를 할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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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하나만 갖고 갈게요.
아니.
침착성, 침착성. 각자 보지 말고.
네, 각자, 네. 다 준비되셨나요?
아, 그럼요. 오.
잘 안 붙네, 이게. 안 멀어졌을까?
식사는 어떻게 하세요, 이렇게?
아, 이렇게 들고 살짝 들어서 먹고.
아, 네.
아, 왜 추가하시는 거예요?
있으니까 또 쓰는 건데.
아, 네.
네. 잠시만요.
아니, 몇 개를 하시는 거예요? 아, 아니, 눈동자. <laughs> 눈동자처럼 됐어요.
네, 이제 멍 때려볼까요?
네. 제가 졌어요.
아, 그래요? 아, 턱수염이 그러면 뭐 샴푸하실 때 여기도 이렇게 트리트먼트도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근데 샴푸가 되게 조금 들긴 하겠다.
예.
조금 짜가지고 이렇게.
이게 도움이 많이 됐죠?
도움이 많이 됐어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네네.
구글 플레이 챌린지 저희 곧 라이브잖아요. 무슨 게임이시죠, 진세님?
저는 쿠키런, 우정잉님 뭐였죠?
저는 브롤스타즈 가끔 연습했었거든요.
네. 예예. 진짜 연습 많이 하셨어요?
아, 이쪽 쳐다보시지 말고요.
아, 네네, 맞아요.
또 라이브 때 만났는데 또 어떻게 이렇게 기회가 돼서 만나니까 너무 반가운 거 있죠.
그니까요. 죄송해요.
이게 또 지금은 식빵 같은데 뜨거운 물을 부으면 모양이 바뀌거든요.
네. 네. 그쵸. 네네.
모양 따라.
원하는 모양 혹시 있으세요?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저 백조요. 가능하세요?
네, 제가 손으로 이렇게 만들어 드릴게요.
어? 백조다. 어? 안녕.
안녕하세요.
말도 안 해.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오늘 멍 잘 때리다 갈게요.
아, 네네. 오, 간다, 간다. 오, 간다. 모양 만들어 볼까요?
그럼 일단 가운데를 한번 뚫어볼까요?
네. 오, 녹는다.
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와, 여기가 진짜 멋있어요.
예술 작품이 탄생했어요. 멋있다. 우리만 보는 거 아니에요? 너무? 보시는 부분이? 이렇게.
이렇게.
더 멍 때리기 좋아졌어요.
네.
보면서.
제가 무조건 보니까 플레이박스 무조건 하던데 이게 그건가 봐요.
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도 뭐가 있나? 여기 박스 있는데요?
어, 이게 뭐야?
헉, 이거 다 꺼내볼까요?
어, 빙수!
오, 빙수! 아, 이건 빙수구나. 너 얼음이 왜 있지? 너 얼음이 이렇게 있는데? 얘 쓰면 되잖아요. <laughs> 빙수!
빙수.
얼음을 여기다 가는 거구나.
썽썽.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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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느낌이 와요? 잠깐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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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애기들이 하는 거예요?
이거 애기들이 할 수 있어요?
저 지금 전화금 나오나요, 혹시?
<laughs> 제가 한번 해볼까요? 오, 오, 엄청, 엄청 장난 아니다.
잡아드릴게요. <laughs> 근데 잘하시는데요, 그래도?
어떻게 하신 거예요? 아, 그래요?
어.
아, 엄살 피셨네. 어? 아.
가끔 이런 게 있어요, 가끔. 방금 욕하셨거든요, 조용히. 방금 살짝 들렸거든요.
아니, 들렸어요?
네, 살짝 들려가지고.
아, 작게 말했나? 조금 과격했죠?
근데 지금 많이 쌓였어요, 지금 되게.
완전, 완전. 이렇게 먹을까요?
얼음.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럼 여기다가 이제 원하는 대로 토핑을 한번 해볼까요?
그렇죠, 그렇죠.
자, 자.
짜잔. 누가 더 잘 만들었어요?
누가 더 맛있어 보이나요?
댓글로 달아주세요.
자, 그럼 한번 섞어서.
네. 잘 갈렸다.
맛있긴 하겠다.
네. 맛있어.
맛있는데요, 진짜?
떡도 쫄깃쫄깃하고 달짝지근하고 얼음은 아삭아삭.
네. 만약에 우정잉님이 빙수 CF가 들어왔다.
네.
바로 제가 BGM 깔아드릴게요. 라라라라라라라라 날 좋아한다고.
머리 아파. 뭔지 알죠?
아는데 그렇게 하면 안 팔리지 않을까요?
아, 약간 공감대를 이끌고 싶어서.
아, 또 그것도 요즘에는 또 트렌드가 또 그럴 수도 있으니까.
네, 공감대.
아, 그럼요, 그럼요.
아, 머리야. 진세님은 무인도에 세 가지만 가져갈 수 있으면 뭘 가져가시겠어요?
무인도에서 살아남기 1, 2, 3요. 우정잉님은?
저는 핸드폰이랑 옷이랑 BTS.
네. 네. In the Sum with BTS.
오, 배 타고 간대요.
오. 아, 귀여워. 여기 다 있다. 멤버들 다 있네. 여기 RM.
RM. 어? 도난. 뭐야?
아니야, 아니야. 근데 너무 귀엽다.
대사도 없는데.
대사도 없는데 다 표정이랑 이런 걸로 너무 귀엽다.
그러니까요.
고래 타고 갔어.
헉, 무인도다. 우리 BTS 구해주세요.
구해주세요.
괜찮아요?
다들 괜찮아요? 고래는 어디 갔어요? 고래가 우리 구해준 거 맞죠? 꿈 아니죠?
고래 고마워. 건강 맨날 하고. 우리 여긴 어디예요? 우리가 가려 했던 섬 아닌데. 멤버들 성격도 살려가지고.
진짜 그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다 모르겠고.
<laughs> 아니 근데 어떻게 눈이랑 머리로만 이렇게 캐릭터를 어떻게 표현을 너무 잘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귀여워. 오, 레벨 2.
이 레벨 2. T자 모양으로 이렇게 할 수 있군요.
그럼 폭탄이 되네.
윗블럭과 자리를 바꿔서
봉!
L자 모양 이렇게 두 번 눌러서 빠방.
폭탄.
와, 이거 좀 약간 타격감도 있어요. 그래서 빠밤.
오!
오!
폭탄끼리 합쳐지니까 더 큰 거 됐어.
와. 맞네.
응.
짜라! 빠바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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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이건 한번 골라보실래요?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 우린 조난당한 건가?
아니죠. 촬영이 틀림없어.
오!
방탄 네.
확실히 그 긍정적인 에너지는 확실히.
네.
행복도가 다 올라갔어요.
오.
아까 얘기 들어보니까 꾹 누르면
오.
이렇게 돌아다녀.
움직일 수 있구나.
뿅!
너무 귀엽다.
아.
이게 그냥. 어?
뭐야? 이게 뭐죠 이거?
이걸로 섬을 꾸미는 건가 봐요.
아, 게임을 해서 얻은 별이나 뭐 그런 재화로 이런 걸 사는 거구나. 여기 첫 번째 거 얘로 한번 사볼게요.
오, 좋아요.
짓, 제로롱.
뭐지?
요 게임은 이제 우정잉님께서
또 제가 해야죠. 아, 오케이.
이번에 또 어떤 새로운 게 있을까요? 헉, 이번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이번에는 오, 어렵지만
근데 생각보다는 괜찮아요.
그러니까요. 딸기를 일단 30개를 이제 하면 됩니다.
아,
이게 게이지가 다 차면 한번 해볼까요?
<gasps>
이렇게 하면 와! 와!
밤! BTS 밤!
BTS 바!
오케이, 약간 이런 느낌으로.
<laughs> 요렇게! 일단 화끈하게 10회.
<laughs> 자, 일단 바로 10회로 바로 해버릴게요.
네, 네.
화끈하게 한 번에. 헉! 일단 요런 거 한번 까고 다.
일단은 네.
자, 한번 까보시죠.
오, 벌써 나왔어요.
오! 봄나들이 상의. 에? 이정표?
이정표, 아, 설치하는 건가 봐요.
이정표! 아!
요걸로 배치를 해서 직접 꾸밀 수가 있어요.
어? 일단은 여기다 설치. 한 요쯤에.
좋은데요?
이런 식으로.
오, 바로 옆에.
우와, 아, 와, 너무 귀엽다.
그니까요.
럭키박스를 한번.
뿅?
수영복 세트.
수영복 세트?
꽃 화분. 오케이.
화분, 이메 수영복?
정국님의 수영복을, 아, 제가 입혀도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아, 괜찮게.
아이, 아!
아!
<laughs> 입은 거 아니에요?
예, 이게 래시가드예요.
이거
살색 래시가드.
살색 래시가드 맞죠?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너무 예뻐졌어요. 처음에 봤던 그런 약간 삭막한 느낌이 없고.
피아노 여기 앉혀봐요. 슈가님의 피아노니까. 어?
어? 뭐야? 앉을 수가 있구나.
연주한다, 연주해. 귀여워.
돌아. 왜 안 돌아? 돌아! 얼굴을 보고 싶단 말이야. 너무 귀여워.
뭔가 BGM도 바뀐 것 같아요.
그다음에 여기서 또 할 수 있는 게 없을까요?
이거 텐트돼요. 네.
텐트에.
아, 누워있어, 누워있어.
자.
와.
너무 귀여워. 저 자고 있는 거.
이거.
이거 봐요.
우와.
와, 한 번 더. 한숨 더 자요.
한숨 더.
뭐야? 이거 뭐야?
어? 뭐야?
이거 뭐야?
아!
이거 방금 뭐야?
상호작용을 하네.
아.
대화를 나눠요, 저렇게 하면. 근데 또, 우와!
아! 일로 와!
옆에 춤춘다.
귀여워. 일로 와요. <laughs> 여기 와요. <laughs> 여기 와요. 아, 너무 무섭다.
아, 솜사탕 먹어.
이거 팬분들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홀렸어요, 순간적으로.
나도 모르게 계속 아빠 미소가 이렇게.
아, 뭐야 이거?
요게 서로 질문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네. 서로가 서로한테? 아, 좋네요.
헉! 제가 읽어드릴게요. 진세의 턱을 만들어주신 어머니 아버지께 영상편지.
아, 엄마. 외갓집에 얼마 전에 이제 갔었는데 생각보다 큰애삼촌이 너무 턱이 컸더라고, 지금 보니까. 그래서 나는 진짜 외갓집 아니었으면 난 진짜 어떻게 먹고 살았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턱이 너무 길어서 난 너무 행복해, 엄마 아빠.
울지 마세요.
앞으로 턱으로 마사지 많이 해줄게, 안마. 효도 많이 할게. 효자손? 턱손, 턱손. 사랑해.
아, 너무 감동적이에요, 진짜.
턱으로 안마는 진짜 시원해요. 정말 거짓말 안 하고 받으신 분들은 뭐야 이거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 꽤 많거든요.
네. 아니, 분들이에요?
분들. 제가 해드린 분만 지금 120분 정도 되거든요. <laughs> 통틀어서 짠! 예. 다른 사람을 킹받게 하는 나만의 비법은 뭐가 있을까요?
아, 맞다. 제가 말 안 한 게 있는데.
네. 응?
<laughs> 약간 이런 느낌.
킹받는다.
진세님, 오늘 이렇게 미적분 나와서 같이 멍 때려봤는데요.
네. 네.
좀 힐링 되셨나요?
너무 힐링됐어요. 바쁜 사회에서 이렇게 멍 때릴 수 있는 시간을 주는 미적분.
네.
우정잉님은 어떠셨어요?
저도 항상 멍을 때려도 생각이 많았는데 이렇게 뭔가를 집중해서 보니까 아무 생각이 없어지면서 뇌가 쉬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미연님이 조금 부럽네요, 이제.
그러니까
네.
미연님께서 오늘의 멍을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하시더라고요. 오늘의 멍 표현하신다면 왜죠?
이빨. 이게 잘 보시면 이게 16번 치아 같지 않아요?
어금니 같아요. 살짝 썩었어요, 지금.
네. 우정잉님은 오늘의 멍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신다면?
저요? 저 오늘 너무 좋았거든요?
네.
한마디로 쩔어.
딴딴딴따단딴딴딴.